리나, 먹고 누웠어요? 리니 오늘 돌이야? 어? <laughs> 근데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어요. 응. 리나, 비가 이렇게 많이 와? 응? 리니 오늘 태어난 지 1년 된 날이래요. 맘마 먹고 밥 먹고 분유 먹고 징글징글한데요. 리나? <laughs> 어? 아, 음, 음. 아, 뭐야 또 주세요. 엄마 머리카락. 이리 와, 리나. 까꿍. 아유, 많이 컸다. 키가 이렇게 많이 컸어? 기럭지 늘어난 것 봐. 응. 아. 오늘 뭐 아직 컨디션은 괜찮아요. 니네 좀 이따 꽃가옷이랑 입어야 되는데. 기니? 엄마 까꿍. 아. 아. 근데 이제 이제까지 안 오던 비가 한꺼번에 쏟아지나 봐. 응? 응? 날은 하시나요? 비가 와서? 딩글딩글. 아꼬. 아꼬. 음. 음. 크크크크크크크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아고? 아끄끄끄끄끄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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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에, 아, 아. 반짝반짝 좀 해봐. 반짝반짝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 가세요? 안녕. 좀 이따 만나요.